케냐를 가기로 하고 나서 많이 늦어졌거든요.
음.
사실은 저희도 그렇게 가고 싶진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핑계도 많이 댔었고 아이슬란드 간 새끼가 그게 참 고생을 많이 해가서 아이슬란드에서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런 게 있었는데 오랜만에 몇 년 만에 이렇게 또 뭉쳐서 라피님이랑 우리 예슬 피디님이랑 함께 하는데 정말 어, 이거 이번엔 좀 촬영 느낌이 안 났어요.
네. 음, 맞아요. 음.
그러니까 마사이 마라를 가보지 않은 사람은 여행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라라는 그 라임 괜찮았죠?
아, 지금 라인 맞추신 거죠?
예, 라임을 예, 실수할까봐 상당히 <laughs> 긴장을 했는데요.
마라 마라. 예.
그 정도로 예, 케냐에 있었던 그 하루하루가 다 기억에 날 정도로 이번에는 너무 재밌어요. 저희가 즐겨야지 방송에서 그 모습이 그대로 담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렇죠. 어.
이번 여행은 어, 케냐 간 세끼는 정말 즐기고 왔다라고 할 정도로.
이야, 아니 미룰 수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밀어보려고 그랬는데 다녀오신 후에는 너무 좋으셨군요.
네네. 그러니까 가기 전에 약간 좀 아프리카를 모르니까요. 또 은지원 씨가 모기에 물리면 막 죽는다. 생전 처음, 처음 들어보는 또 케냐 항공도 타보고 막 그래서 경비행기도 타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었는데 막상 가보니까는 오는 시간이 아쉬울 정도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럼 좀 더 빨리 올 걸.
예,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
어, 좋습니다. 그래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데, 어, 케간세, 줄여서 케간세죠.
네, 케간세죠.
예, 케데헌을 이을 우리, 예, 케간세 공개일만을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<laughs> 네네네.
예. 저희가 원조거든요. 예. 케데헌보다 케간세가 원조인데 저희는 약간 음악이 없었을 뿐이죠.
네, 그 원조라고 하기에는 예.
넷플릭스가 음악에 대한 제재가 심하더라고요.
<laughs> 네네.
<laughs>
어, 우선 그 넷플릭스와의 협업을 한다는 점에서 너무 어, 영광스러웠고 즐거운 마음에 되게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기대가 컸는데요. 그 이 새로운 플랫폼이라는 데에서 저희가 처음 에그이즈 커밍이 작업을 하는 만큼 가장 저희가 잘하는 전공 분야를 보여드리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제 방송할 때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아까 선배님께서도 잠깐 말씀하셨다시피 음악이 좀 많이 달랐었는데 그 음악 저작권이 저희가 on air 할 때보다는 비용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제작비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저희가 한 마음으로 이렇게 어 음악은 조금 제, 자제 부탁드립니다.
자제, 예.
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 원래는 되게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 흥을 예, 이기지 못하시고 되게 창작곡들을 많이 부르셨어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거를 또 들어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이번에 그러면 창작곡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군요.
예. 예, 앨범 준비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
근데 다 걸려요. 그것도 다 카피라. 어차피 다 들으면 아는 노래라서 못 써요. 어차피.
본인도
아니, 규현 씨 부를 수 있잖아요, 지금.
좀 부탁드려볼까요, 규현 씨?
아,
있잖아요.
예.
아 잠깐만, 이게 정확하게 제가 저 슬픈 사연이 담긴 노래여서 아 그게 제가 굉장히 아픈 실화 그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예, 있어요.
네. 아, 실화를 바탕으로 곡을 만들었군요. 예.
그래서 너무 큰 스포가 또 될 것 같기도 하고 사실, 사실 멜로디가 생각이 안 납니다.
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무래도.
저는. 기억나세요?
내 마음을 뺏어가라 했는데 왜
왜 내 핸드폰을 뺏어가나요?
나요?
제발 돌려주세요.
돌려주세요.
이거 괜찮아요. 이런 멜로디는?
<laughs>
이거는 제재가 없는 건가?
이것도 이제 넷플릭스 측에서 아마 이제 검증을 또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
어, 여튼 이번에 이 작품을 통해서 세 분의 자작곡을 만나볼 수 있다라는, 예, 먼저 대형 스포를 드리면서.
저희 셋 다 모르고 진행된 일이었고요.
아, 진짜요?
예, 저희는 십오야 채널에서 하는 줄 알고 육백만 돌파 기념으로 케냐 간다 그래가지고 이걸 가게 됐구나 했는데 어떻게 넷플릭스를 하게 돼서 갑자기 어깨가 확 무거워지는 느낌 있잖아요.
아, 가, 어,
아, 이거 잘해야 되는데 이게 전 세계로 나가는데 이게 한국 만신시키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예, 걱정이 좀 많이 됐었습니다.
책임감도, 예. 뭐 지금 청취하시는
이런 사람을 세계에 내보낸다고 생각해보세요. 예?
순간 생각했는데 전 세계인들이 웃을 거
<laughs>
그러니까
생각하니까요.
아니, 그러니까,
아, 앞으로 여행 못 다닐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리 개그, 우리가 하는 이런 즉흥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개그가 세계에서 이걸 어떻게 이게 통역으로 이게 될래나?
어떻게 받아들일지
막 이런 생각도 들고.
어, 진짜 궁금하긴 하네요.
예.
이, 왜냐면은 한국에서 워낙 사랑받는 개그를 하시는데 전 세계인들이 또 어떻게 받아들일지, 특히 그 규현 씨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에 또 저희가 또 조카라고 할 수 있어요.
그래요?
예, 굉장히 다양한 넷플릭스 방송을 하셨죠.
넷플, 네, 넷플릭스 예능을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
그러면 아들이네요.
우리나라에서요?
예.
많이 하셨네요.
우리나라에서? 예.
넷플릭스,
예전에요?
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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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
근데 왜 기억에 남는 게 없죠?
아니 솔로지옥도 있고 데블스 플랜도 하셨고.
아니 솔로지옥이라든가 그래서 요즘 넷플릭스가 힘든 거 아니에요? 예? 그래서 넷플릭스가 힘든 거 아니에요?
네, 두 분? 예, 예, 예.
넷플릭스 좋아요.
네.
<laughs> 나쁘지 않습니다.
자, 규현 씨.
예.
어, 지금 정말 세 분은 그냥 있는 자체가 방송을 제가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유경험자로서 어떻게 조언을 좀 해줬나요, 규현 씨?
예. 아니 근데 저는 뭔가 그렇게 어쨌든 간에 형들이랑 같이 가면서 어차피 형들이 하는, 하는 대로 좀 잘 이끌리고 좀 휩쓸리는 스타일이어서 뭔가 조언이라기보다 그냥 걱정만 저도 똑같은 걸 했어요. 이게 다 찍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말장난이나 이런 개그를 도대체 어떻게 번역을 하실까. 그리고 또 가장 재미있는 건 넷플릭스로 나오게 되면 각국의 언어로 저희 더빙이 들어가잖아요.
그렇죠.
그거 듣는 재미가 진짜 재밌거든요. 그래서 막 그런 기대가 오히려 됐어요. 최소한 제 목소리는 하이톤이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.
좀 로톤이
좀 로우톤이. 근데 이미 중저음으로. 다 끝났습니다. 제, 예. 그래요?
삼 개월 전에 끝나기 때문에.
너무 작업이 끝났어요.
예.
지현 씨 제일 하이톤으로 나갔다. <laughs>
너무 하이톤으로 통역하면 이- 제가 보는 제가 어색할 것 같아서.
또 세 분 각국의 더빙 영상을 보면서 세 분의 또 리액션 영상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